안녕하세요. 권고입니다. 쉬운 스펙업 스토리덱 지역 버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토리덱에서 원하시는 능력치를 재등록하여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. 하나의 책을 완료 시 지역 버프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에 적용되는 지역 버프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. 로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역 버프 효과가 명중 삼, 물리방어력 이인데요. 이게 일반일 경우에는 명중 이밖에 안 챙겨지고요. 이렇게 고급 희귀, 그 다음에 영웅, 전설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어, 모든 효과를 다 희귀 이상으로 맞춰주면은 명중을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로키 삼 장 다 채웠고요. 지역 버프가 희귀 이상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요거를 네, 희귀로 맞추고 마법방어력까지, 마법방어력 이랑 회피 일까지 같이 챙겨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재등록 완료되면서 회피 삼과 마법방어력 이까지 챙겼습니다. 여기도 고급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이 친구 때문이네요. 희귀로 올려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역 버프 효과가 희귀로 바뀌었습니다. 명중을 육까지 챙겼네요. 명중이 없었던 게 명중이 생겼습니다. 여기도 지금 일 단계인데요. 몸피방 삼 단계까지 가면은 이십이, 영 점 이 퍼센트의 적중이 붙네요. 여기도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몬스터 피해 방어 적중까지 희귀로 맞춰줬습니다. 아스가르드 성 이 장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를 맞추게 되면은 마나 회복력까지 생기네요. 마나 회복력이 부족하시면은 오 단계 전설을 노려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 이상 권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